호야토야의 옛날 이야기 꿀강아지. 꿀강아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한 총각이 어머니를 모시고 살았어. 집은 가난해도 총각은 늘 밝은 얼굴이었지. 그러나 설이 다가오자 총각도 걱정이 되었대. 차례를 지낼 음식을 장만해야 되는데 돈이 하나도 없으니 어쩐담. 마침 어머니가 모시 한 필을 내놓았어. 얘야, 장에 가서 이걸 팔아오너라. 모시는 금방 팔렸지. 가벼운 걸음으로 집으로 가던 총각은 길에서 거지 아이 셋을 만났어. 다 떨어진 옷을 입고 덜덜 떠는 아이들이 총각은 몹시 가여웠지. 얘들아, 밥은 먹었니? 아니요. 그럼 날 따라오렴. 다시 얼마 전 가던 총각은 거지 노인 셋을 보았어. 한쪽 구석에 쪼그리고 앉아 덜덜 떠는 노인들이 총각은 너무나 불쌍했지. 식사는 하셨어요? 두 끼나 굶었소. 그럼 절 따라오세요. 돈은 겨우 성냥 남았어. 그때 총각의 눈에 아기를 업은 장사꾼 아주머니가 보였단다. 아기의 볼은 추위로 파랗게 얼어 있었지. 아주머니, 이 나팔 얼마예요? 성냥만 줘요. 총각은 성냥을 주고 나팔을 사주었어. 그나저나 돈을 다 써버렸으니 어머니께 뭐라고 하지? 총각은 차마 집으로 갈 수 없어 남의 집 담 밑에 쪼그리고 있었어. 그러다 그만 잠이 들고 말았지 뭐야. 한밤중에 추워서 문득 잠이 깬 총각은 담장에서 뛰어내리려는 시커먼 그림자를 보았어. 도둑이다. 놀란 총각은 나팔을 힘껏 불었어. 도둑은 걸음아 날 살려라 하고 도망쳤지. 보물들은 모두 팽개치고 말이야. 마음씨 착한 총각은 보물들을 주인에게 돌려주었지. 그러자 주인도 보답으로 보물의 반을 뚝 떼어주었어. 총각은 그 보물로 부자가 되었대. 하루는 총각이 부자가 되었다는 소문을 듣고 욕심쟁이 영감님이 찾아왔어. 어떻게 부자가 됐는지 가르쳐 줄 수 있나? 응? 더 큰 부자이면서도 늘 욕심이 많은 영감님을 총각은 이번 기회에 놀려주고 싶었어. 사실은 다 이 나팔 덕분이랍니다. 죽은 사람을 향해 이 나팔을 불면 죽은 사람이 도로 살아나거든요. 뭐라, 그러니까 죽은 사람을 살려주고 큰 돈을 받은 게로군. 욕심쟁이 영감님이 나팔을 팔라고 자꾸 떼를 쓰자 총각은 천냥을 받고 나팔을 팔았지.
영감님이 속은 줄 알면 펄펄 뛰시겠지. 그러면 그땐 어떻게 할까? 총각은 좋은 깨가 생각났어. 그 길로 장에 가서 강아지를 한 마리 샀지. 그러곤 하루 이틀 사흘 아무것도 안 먹이고 꿀만 먹였어. 꿀만 먹은 강아지는 꿀똥을 쌌지. 며칠 뒤 욕심쟁이 영감님이 달려왔어. 이웃마을 상가집에 찾아가서 나팔을 불다가 몰매만 맞고 쫓겨났대. 이놈 날 속였겠다. 내 돈 1,000냥을 빨리 내놓아라. 저런, 아마 나팔을 잘못 부셨던 게로군요. 돈은 돌려드릴 테니 우선 이거나 좀 드세요. 총각은 떡을 한 접시 내놓았어. 그러고는 벽장에서 강아지를 꺼내왔지. 자, 꿀 강아지야. 맛있는 꿀 좀 다오. 총각이 배를 누르자 강아지는 꿀똥을 쌌어. 총각은 떡에다 꿀똥을 바르더니 얌얌 맛있게 먹는 거야. 영감님도 좀 잡숴보세요. 꿀이 아주 달콤하답니다. 몸에는 또 얼마나 좋다고요. 영감님이 호기심이 생겼어. 그래서 슬쩍 찍어 먹어보았더니 틀림없이 달콤한 꿀맛인 거야. 세상에 꿀을 누는 강아지가 다 있네. 영감님의 꿀강아지가 몹시 탐이 났지. 이보게 돈 1,000냥 대신 이 강아지를 주게. 안 될 말씀입니다. 좋아, 1,000냥을 더 얹어주겠네. 어떤가? 총각은 못 이기는 척 꿀강아지를 팔았어. 꿀강아지를 가져간 영감님은 강아지한테 하얀 쌀밥과 고기 반찬을 잔뜩 먹였단다. 꿀강아지야, 많이 먹어라. 실컷 먹고 꿀을 듬뿍 내놔야 한다. 이틀 뒤 영감님은 생일 잔치를 열었어. 손님들에게 떡을 골고루 돌린 다음 잔뜩 먹어서 배가 빵빵해진 강아지를 안고 왔지. 자, 꿀강아지야, 맛있는 꿀 좀 내놔라. 영감님은 강아지 배를 눌러 저 떡 접시마다 꿀똥을 조금씩 누게 했어. 이게 바로 꿀이라네, 꿀. 어서들 먹어보게. 얼마나 달콤한지 모른다네. 몸에도 그렇게 좋다구먼. 영감님은 떡에다 꿀똥을 듬뿍 찍어 덥석 베어 물었지. 손님들도 따라서 꿀똥을 찍어 먹었어. 우액, 이게 뭐야? 개똥이잖아. 퇴퇴. 이런 못쓴 사람이 있나? 아이고 창피해. 아이고 분해. 욕심쟁이 영감님은 자리에 눕고 말았대. 소문을 들은 총각이 영감님을 찾아왔어. 죄송해요 영감님. 많이 속상하셨죠? 돈 2,000냥은 여기 있습니다. 속은 일을 생각하며 괘씸했지만 영감님은 꽤 많고 의젓한 총각이 볼수록 탐이 나는 거야. 이보게 내 사위가 되어주게. 그렇게 해주면 내 다시는 헛된 욕심 부리지 않겠네. 총각과 어머니는 영감님의 부탁을 기쁘게 받아들였어. 슬기롭고 의젓한 총각과 착하고 상냥한 처녀는 결혼하여 깨가 쏟아지게 잘 살았대. 물론 욕심쟁이 영감님도 더 이상 욕심을 부리지 않았단다. 이야기를 다시 읽어보아요. 부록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